안녕하세요. 유튜브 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어쭈비니입니다. 오늘은 치지직 방송을 할 때 채팅글이 서서히 사라지게 하는 방법과 시청자 수를 표시하는 방법, 현재 시간을 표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치지직과 아프리카 도우미와 연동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 카드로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에 다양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프리카 도우미로 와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왼쪽에 채팅창으로 들어갑니다. 밑으로 내리시면 테마 설정 옆에 방송 상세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고요. 첫 번째 방송 종류에서 각자 하는 방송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만약 아프리카 TV를 방송하면 아프리카 TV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유튜브와 치지직을 체크를 했고요. 채팅창 설정에서 아이디 표시 체크하시고 방송 아이콘 표시 체크하시면 됩니다. 채팅 페이드 아웃 체크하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채팅 자동 숨김 기능인데요. 체크를 하시면 채팅창에 글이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왼쪽으로 이동하면 빠르게 사라지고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서서히 사라지게 됩니다. 저는 보통 20초가 적당하더라고요. 방송을 하다가 봇으로부터 채팅 공격을 받을 때가 있는데 봇 필터링 사용을 체크를 하시면 봇으로부터 공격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설정 저장을 누르시고 다음으로 갈 곳이 채팅 위젯입니다. 채팅 위젯을 클릭하시면 첫 번째 총 시청자 수 표시가 있습니다. 시청자 수는 아래, 위, 왼쪽, 오른쪽 네 가지 위치로 표시가 가능한데요. 마음에 드는 위치에 체크를 하시고 두 번째 공지에 가서 테마 더보기를 클릭해서 원하시는 테마를 클릭하시고 공지 위치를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타이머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 시간을 표시할 건지 방송 시간을 표시할 건지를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현재 시간으로 했고요. 시계 위치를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이 다 끝났으면 밑으로 내려서 설정 저장을 누르시고요. URL을 복사한 다음에 OBS 프로그램 또는 프리즘 라이브 프로그램에 넣으시면 됩니다. 만약에 넣는 방법을 모르시면 우측 상단 카드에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